그러니까 각이 위치가 같고 억각은 각이 위치가 완전히 정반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각이 크기는 둘 다 똑같아요. 동위각은 동위각끼리 크기 같고 억각은 억각끼리 크기 같아요.
네. 아, 그런 성질이었죠. 맞아, 맞아. 제가 기억이 안 났었어요. 아, 그러면은 얘를 기준으로 해서 동의가 요건데, 그러면은 얘랑 얘랑 크기가 같다는 건가요?
네, 크기 같아요.
오, 그러면은 얘랑 얘랑도 크기가 같겠네요?
네, 억각끼리도 크기 서로 같죠.
아, 그러면요. 얘랑 얘랑도 크기가 같겠네요.
어, 막꼭지각 관계에서 n의 둘 관계는 막꼭지각 관계인데 막꼭지각 관계에서도 둘 각이 크기는 서로 같죠.
네. 완전.